좋아요. 가족 여러분, 제 마음에 담아둔 것이 좀 있어요. 오늘 아침 일찍 영상을 하나 녹화했는데 하루 종일 그걸 그냥 두었어요. 아직 공개하지 않았어요. 지금 주님께서 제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말을 천천히 하고 싶어요. 저는 음, 이 자리를, 이 책임을 정말 무겁게 여기고 있어요. 그리고 영상을 너무 급하게 올리고 싶지는 않아요. 주님께서 저에게 많은 것을 보여주셨고 여러분도 곧 그걸 보게 될 거예요. 저는 그걸 이해하려고 애썼어요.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너무 많은 걸 너무 빨리 보게 되면 저는 시간을 들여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됐으니 여러분께 제가 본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께 말씀드리자면 만약 카말라 해리스가 이겼다면 지금 우리는 완전히 다른 상황을 보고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은 도널드 트럼프가 승리한 것이 얼마나 큰 변곡점이었는지, 그리고 적의 계획이 어떻게 좌절되었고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가 주어졌는지 잘 모를 거예요. 정말 여러분이 그걸 알기만 한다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미국 국민과 전 세계를 위해 중재하셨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말입니다. 신사 숙녀 여러분, 여러분은 해리스 행정부 아래에서 앞으로 사 년 동안 어떤 악한 일들이 계획되고 있었는지 전혀 모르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말씀드리자면 저는 도널드 트럼프를 이전과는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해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음, 그는 이스라엘과 동맹을 맺어서 우리나라에 여러분이 상상도 못할 축복을 가져옵니다. 저는 주님께서 제게 보여주셨던 여전히 계획되고 있는 그 붕괴와 일들을 보았습니다. 음, 마치 마치 폭포가 절벽을 넘어 떨어지는 위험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물이 떨어지는 걸 보면서 그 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걸 알고 주님께서 경고하신 모든 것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우리는 배의 방향을 돌려서 원래 일어나려던 그 정도로 폭포를 넘어가지 않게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스라엘과 형제처럼 연합할 때 다윗과 요나단처럼 언약을 맺으며 곧 일어날 일과 같습니다. 마치, 마치 형이 다시 등장해서 이스라엘과 함께 뒤에서 보호해주고 든든한 형이 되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정부, 유대인들을 축복하고 이스라엘을 지지할 때 오는 축복과 은혜는 보호막을 가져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미국 위에 덮개 같은 돔이 씌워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이스라엘을 돕는 데에 마음을 모으자 아주 두껍고 두꺼운 막이 다시 미국을 덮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저에게 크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는 내가 축복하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리라. 그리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축복이 임할 때 저는 유전 유태인들을 보았습니다. 저는 트럼프가 미국에 엄청난 부를 가져올 만큼 석유와 오펙을 풀어놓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드릴 드릴 드릴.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그겁니다. 드릴 드릴 드릴. 멕시코만에서 돈이 쏟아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돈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가 하원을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가 이것을 이 저는 재정적 반전과 지하에서 석유와 천연가스를 퍼올려 전 세계를 지원할 만큼 충분한 자금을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초자연적이고 풍성한 공급, 단지 석유뿐만 아니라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암호화폐에 대한 초자연적인 지혜까지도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솔로몬식 사고방식과 솔로몬식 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국가 부채를 뒤집고 우리가 이스라엘과 함께하고 이스라엘을 축복할 때 여러분이 상상도 못할 축복이 임하는 숫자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초자연적인 부여가 그의 마음에 임합니다. 저는 지금 푸틴을 보았고 에마뉘엘 마크롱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두 다른 남자를 보았을 때 푸틴은 자신의 의제가 있었습니다. 에마뉴엘 마크롱도 자신의 의제가 있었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두 명의 서로 다른 세계 강대국이 무대 뒤에서 누가 진짜 큰 인물이 될지 경쟁하려는 것처럼 두 가지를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알잖아요. 마치 최고의 실력자처럼요. 그리고 미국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푸틴은 지난 사 년 동안 전략적인 국가들과 동맹을 맺으려고 하면서 우위를 점해왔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저는 쿠바를 봤고 그리고 이 얘기도 들을 텐데 저는 베네수엘라도 봤어요.
저는 베네수엘라의 석유부를 위해 쿠, 그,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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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공산당이 푸틴과 함께 일어나는 것을 봤습니다. 저는 그들이 비밀리에 어, 이집트와 많은 오펙 국가들 그리고 중국과 만나는 것을 봤어요. 그들은 브릭스와 함께 새로운 글로벌 통화를 만들기 위해 이곳에서 자신들의 연합으로 맞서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대만과 하와이를 공격하는 것도 봤습니다. 저는 예전에 하와이에 대해 경고한 적이 있지만 다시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저에게 중국과 관련된 이 모든 일들을 보여주셨는데 중국이 대만을 원했고 대만을 되찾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이 마치 퍼즐의 한 조각처럼 그들에게 약속된 것처럼 보였어요. 마치 그 섬을 차지하는 것이 그들의 상이자 보상인 것 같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푸틴과 함께 새로운 통화를 들고 일어나 전 세계를 지배하려는 시도를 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에마뉴엘 마크롱과 유럽 그리고 영국 국왕을 봤습니다. 음, The Who를 봤어요. 조지 소로스도 봤습니다. 클라우스 슈밥도 봤습니다. 그들은 그는 그가 곧 은퇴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들 하죠. 하지만 그는 여전히 배후에서 꼭두각시 조종사로 남아 있습니다. 이 남자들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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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적이면서도 매우 사악했습니다. 저는 연말연시, 특히 새해 전야 카운트다운 동안 영국에 아주 어두운 기운, 뭔가 나쁜 일이 드리워진 것을 봤습니다. 저는 테러 공격은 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 지역 위에 어둠처럼 보이는 검은 장막이 드리워진 것을 봤는데 그것은 왕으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는 이걸 최대한 명확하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더하거나 빼지 않고 그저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는 미국에 다시 한번 축복이 임하는 것을 봤습니다. 이스라엘과의 동맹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이란이 뒤로 물러서는 것을 봤습니다. 정말로 나서서 그들이 원했던 만큼 대담하게 행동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모습이었고 그들이 보여주는 것만큼 강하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기습 공격을 하면서 싸움을 걸려고 시도하는데 어, 그리고 이스라엘, 저는 지금 이스라엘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자면, 그리고 저는 지중해에 거대한 그릇이 있는 것을 봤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그걸 만 걸프라고 불렀지만 사실 만이 아닙니다. 제 무지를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그것은 지중해입니다. 이스라엘 앞에 펼쳐진 바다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스라엘 땅과 그리고 이스라엘이 소유한 그 바다 전체에서 거대한 통, 아주 큰 만, 아주 큰 그릇 같은 음, 음, 석유와 천연가스가 있는 것을 봤습니다. 이 자원은 앞으로 사 년 동안 개발될 것이고 그 가치는 수십억, 수십억, 수십억 달러에 달할 것입니다. 엄청난 재정적 부가 이스라엘을 통해 흘러 들어올 것입니다. 저는 그들의 농업을 봤어요. 그들의 오락, 저는 봤어요. 정말 거대한 사람 머리만 한 크기의 과일을 봤어요. 그게 오렌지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들이 오렌지를 재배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하지만 저는 정말 거대한 과일을 봤어요. 알겠죠? 저는 아름답고 건강한 채소들도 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아브라함 언약이다. 초자연적인, 마치 순결이 깃든 듯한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의 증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증거와도 같아요. 하지만 그것은 미국이 이스라엘을 지지할 때 축복과 은혜, 부를 통해 오게 될 것이고 그 축복과 은혜, 부가 미국에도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에 불편해하는 걸 저도 잘 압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 그를 축복할 만큼 현명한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가 그를 축복할 만큼 현명하다는 사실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미국 국민들에게 종교의 자유가 찾아오고 도널드 트럼프가 이 나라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방식으로 교회를 지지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정말로요. 적어도 이 세대에서는 그랬던 적이 없었죠. 성경에 대해 이야기하고 기도에 대해 이야기하며 자신의 신앙을 대담하게 드러내는 것에 대해 말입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해 대담합니다. 그는 점점 더 대담해집니다. 저는 제 평생 한 번도 본 적 없는 정말로 특별한 보호막이 드리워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마도 어쩌면 건국의 아버지들이 이 땅에 있었던 그 시절로 돌아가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저는 그때가 어땠는지 당연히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 전염병을 봤나요? 그것은 유럽에서 오고 있었습니다. 알겠죠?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우리는 유럽이 하려는 일에 대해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구와 함께 있었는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알겠죠? 저는 그들이 그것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았습니다. 저는 그것을 실험실에서 봤습니다. 저는 그들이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하는지 봤고 그들이 그가 자금을 빼내기 시작하고 나토와 모든 것을 고치려고 마땅히 해야 할 리더로서 행동하려고 할 때 얼마나 절박해지는지도 봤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내내 리더십이 있었어야 했지만 운전대에서 졸고 있는 누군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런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통제하려는 시도로 그들은 음, 가짜 깃발 사건들을 일으킬 것입니다. 알겠죠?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들의 의제를 원하고 그것이 바로 새로운 하나의 세계 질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게 될 것이 이것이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도 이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생명을 위해 보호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일론 머스크가 거듭나서 예수님을 위해 열정적으로 살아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저는 여전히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가 주 예수님으로부터 강력한 방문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음, 그는 이미 구원받았잖아요 라고 말합니다. 글쎄요, 제가 본 것과 그가 입었던 악마적인 의상들을 보면 그는 그는 좀 더 그 우리는 음, 그는 기독교에 대해 좀 더 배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누구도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제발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둠이 어둠인데 빛이 빛이라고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게 여러분이 이해해야 할 것은 빛은 빛이고 그 안에는 전혀 어둠이 없다는 겁니다. 알겠죠? 우리는 일어나서 진정한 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탄적인 옷을 입고 있다면 신자가 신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알겠죠? 뭐 어쨌든요. 우리는 여전히 그의 구원을 믿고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그가 예수님으로부터 극적인 방문을 받을 거라고 믿고 있고 그게 우리가 바라는 바입니다. 주님께서 앞으로 이십 일 동안 그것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고 저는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 이십 일 끝나면 여러분은 저는 그 남자의 인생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고 도널드 트럼프에게도 똑같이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를 위한 보호, 초자연적인 보호를 믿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옛날 냉전 시절 쿠바와 관련된 일들, 그리고 쿠바에서 어둠이 일어나는 것, 그리고 제가 본 이 동맹들이 블라디미르와 함께 이 커튼 뒤에서 뭔가를 시도하는 것을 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많은 어둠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리더십을 갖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그저 창밖만 바라보는 사람을 가졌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어, 신이시여, 신이 이 미국을 도와주시길. 그리고 시간이 걸리겠지만 우리는 어, 그리고 사람들이 말하죠. 우리가 여전히 금융 위기를 겪게 될까요? 그들은 그걸 계획하고 있어요. 그들은 그걸 계획하고 있지만 저는 그 축복을 믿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걸 계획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들은 계획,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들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할 겁니다. 우리는 두 부류의 사람들, 두 가지 다른 의제들이 모두 우리의 의제에 맞서려고 하고 모두 권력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스틴 트뤼도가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미국과 함께 하려 하고 또 유럽과 함께 하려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는 미국을 속이면서 자신이 트럼프와 친구라고 말하고 연합을 만들려고 했지만 실제로는 에마뉴엘 마크롱과 그의 의제를 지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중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제가 본 것이고 저는 그냥 요점을 말씀드리려고 했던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제가 영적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고 왜 이런 것이 저에게 주어졌는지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미국이라는 나라로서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대통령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를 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석유부가 들어오는 것을 봤거든요, 여러분. 정말 놀라웠어요. 저는 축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스라엘과 함께 지중해에서 축복이 나오는 것을 봤습니다. 처음에는 이백사십억, 그리고 이사백억, 그리고 한 회사가 시추를 하게 될 것을 봤어요. 그 회사가 제가 말하는 것은 지중해에서 나올 초자연적인 부의 이전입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천연가스 매장량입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석유 매장량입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엄청난 돈입니다. 이것에서 정말 많은 돈이 나올 것이고 악인들로부터 부의 이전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음, 그리고 제가 너무 많이 말하지 않은 이유는 제가 재정 조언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는 단지 주님께서 하시는 일과 앞으로 하실 일을 보라고 말씀드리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금융위기를 보게 될 때, 그런 모든 상황을 보게 될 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들어보세요. 나는 사 년 동안 연장된 은혜를 주고 있다. 저, 저기 여러분에게 그게 무슨 의미인가요? 나는 더 많은 시간을 주고 있다. 알겠죠? 그게 폭락인가요? 아니요. 제게는 나는 더 많은 시간을 주고 있다로 들립니다. 하지만 저는 단정 짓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부분을 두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는 더 많은 시간을 주고 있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무엇을 할 시간을 주신다는 걸까요? 나는 주고 있다. 여러분은 앞으로 사 년 동안 무엇을 하실 건가요? 이 시간을 이천이십팔 년 다음 쉬미타 주기까지 어떻게 활용하실 건가요? 우리는 어떤 부흥을 경험하게 될까요? 여러분은 모든 축복과 일어나는 일들 속에서 게을러질 건가요? 아니면 미소를 지으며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건가요? 저는 여전히 전염병과 무너지는 카드의 집과 함께 흔들림이 일어나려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축복이 오는 것도 보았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그 축복이, 그 기회의 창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는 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히 저는 그 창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번 주에 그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엄청난 확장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수년 만에 가장 큰 주식시장 랠리이자 금융 랠리 중 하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몇 년 만에 이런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암호화폐가 사상 최고치로 오르고 온갖 것들이 그냥 쾅쾅쾅쾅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막막막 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이건, 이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 일어났는지 말했죠. 카드집 무너지는 것 봤습니다. 자, 그게 언제 일어날까요? 저는 그 빚, 모든 빚, 그리고 모든 것들, 빚의 회수를 보았습니다. 저는 미국이 겸손해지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게 일 년쯤 지난 후일까요? 이 년일까요? 그런데 오늘은 저는 이스라엘을 축복할 때 이 많은 축복의 우산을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미국을 다시 일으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 여러분이 말씀대로 행하고 자신을 낮추고 기도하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여러분의 땅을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믿읍시다.
오늘 하나님을 믿읍시다. 아마 이것만으로도 또 다른 영상이 될 수 있겠지만 여러분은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은 아, 나는 어쩌면 좋지라고 한탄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것들이 뒤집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뒤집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우리가 다른 길로 갔다면 여러분, 우리는 지금쯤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미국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 그리고 그의 백성들에게 베풀고자 하시는 은혜와 축복 때문에 제 마음에는 희망이 있다는 생각이 가득합니다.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이 이 모든 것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 카드로 쌓은 집처럼 위태로운 상황과 모든 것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정말 강렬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스라엘을 축복할 때 그 축복이 임하는 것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저와 함께 믿고 저와 함께 기도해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일들을 위해 중보하며 상황을 바꾸기 위해 기도할 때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결코 주제넘게 굴고 싶지 않고 누구도 잘못된 길로 이끌거나 허황되게 행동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말씀드리지만 저는 결코 정말로 허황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그게 저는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기도할 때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여러분께 전해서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